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디도서 2장 7절 상반절 말씀. 오늘의 성품. 솔선수범은 모범이 되는 행동을 먼저 하는 거예요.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닮아 솔선수범의 삶을 살아요. 솔선수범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어? 쓰레기가 있네. 내가 주울까? 에이, 내가 그런 것도 아닌데 뭘. 그냥 가자.
여호, 은결아!
어, 깜짝이야. 에이멘.
은결아, 먼저 무언가를 하는 건 용기가 필요하지. 그런데 말이야, 작은 것이라도 먼저 행동하는 사람이 공동체를 세우는 진짜 리더란 걸 알고 있니?
아, 네.
오늘은 성경 속에서 겸손하고 멋지게 솔선수범하는 리더를 만나러 가볼까? 성경 속으로 출발! 하나님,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이 불탔다는 소식이 너무 마음 아픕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세요.
너무 슬프게 기도하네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 고향인 이스라엘 사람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후 그곳에서 살았어. 바벨론 다음에 바사가 그곳을 지배했단다. 느헤미야는 바사, 즉 페르시아의 왕 옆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오, 물론이지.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보냈단다. 성벽을 재건할 때 필요한 것들과 호위병들도 함께 보냈어.
느헤미야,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구나. 왕께 이런 얼굴을 보여 죄송합니다. 사실 제 고향 예루살렘 성읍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습니다. 왕이시여, 저를 제 고향 예루살렘으로 보내시어 성을 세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너의 간절함이 내게도 전해지는구나. 내가 허락하겠다. 또한 성벽 재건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어줄 테니 준비해 가거라. 이렇게 큰 성벽을 우리가 다시 세울 수 있을까? 그러게 말이야. 새로운 총독도 예전처럼 우리 돈을 많이 가져가고 일은 더 힘들게 시킬 텐데 걱정이야. 아닙니다. 저는 이전과 다를 것입니다. 저도 함께 벽돌을 나르고 제가 받을 양의 식량과 돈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성벽을 세웁시다. 이전 총독들은 백성을 억압하고 세금을 거두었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에 백성의 어려움을 생각하고 세금과 음식 요구를 하지 않았어. 오히려 특권을 버리고 누구보다 먼저 벽돌을 옮기고 흙을 날랐지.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모두 함께 앉아 먹읍시다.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하고 공동체를 위해 어김없이 나누는 느헤미야가 정말 리더네요. 느헤미야가 이렇게까지 솔선수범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 느헤미야는 사람에게 받는 인정이나 세상의 권력보다도 하나님이 주실 은혜만을 기대했네요. 어머어머, 더 멋있다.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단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는 기적을 이루었고 백성의 무너졌던 마음도 회복되었단다.
특권을 내려놓고 먼저 행동하고 협력하고 사랑으로 공동체를 세우는 솔선수범의 리더십을 가정과 학교, 교회 곳곳에서 실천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다른 사람이 안 하니까 나도 안 할래가 아니라 제가 먼저 할게요 라고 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